먼저 읽을 책이 필요해 라는 문장을 만들기 위해 필요한 단어는 아래의 네 단어가 됩니다. 나라는 단어 I, 필요하다라는 동사 need, 책인 a book, 읽다라는 동사 read입니다. 이 네 단어만 있으면 읽을 책이 필요해 라는 말이 만들어집니다. 우선 I need a book, 책이 필요해 까지는 다 만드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문제는 남은 동사 read를 어떻게 읽을 이라는 말로 표현할 수 있을까인데요. 해결책은 간단합니다. 동사 read에 전치사 to를 붙이면 읽을 이라는 말이 됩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I need a book에다가 to read를 붙여서 I need a book to read 이렇게 하시면 읽을 책이 필요해가 됩니다. 쉽죠? 이렇게 될 수 있는 이유는 동사에 전치사 to를 붙이면 명사를 꾸밀 수 있는 형용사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a book to read 하면 읽을 책이 됩니다. 다른 예를 좀 더 들어보면 to read가 읽을이라는 뜻이 되는 것처럼 to wear는 입을, to drink는 마실, to spend는 쓸, 소비할 이런 의미가 됩니다. 이 to 플러스 동사들도 예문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입을 옷이 필요해는 I need clothes 뒤에 to wear를 덧붙여서 clothes를 꾸미게 하면 입을 옷이 필요해가 됩니다. I need clothes to wear. 마실 물이 필요해는 I need water 뒤에 to drink를 붙이면 되겠죠? I need water to drink. 마실 물이 필요해. 쓸 돈이 필요해는요. I need money 뒤에 to spend를 붙여서 to spend가 money를 꾸미게 하면 되겠죠? I need money to spend. 쓸 돈이 필요해. 이렇게 됩니다. 쉽죠? To 플러스 동사가 이렇게 명사를 꾸미면 리을로 끝나는 것이 공통점입니다. 그래서 입을, 마실, 쓸 이렇게 됩니다. 예문을 보면 아시겠지만 이런 문장을 만드는 핵심 포인트는 동사 앞에 전치사 to를 붙여서 to 플러스 동사로 명사를 꾸며주게 하는 것입니다. Clothes to wear, 입을 옷. Water to drink, 마실 물. Money to spend, 쓸 돈. A book to read, 읽을 책. To 플러스 동사는 이름도 있는데요. 바로 사람들이 to부정사라고 부르는 바로 그것입니다. 생김새를 잘 기억해서 실전에서 한번 사용해 보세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어정리하는 인절미였습니다.